농지 투자는 대규모 개발지 주변에서 하셔야 하거든요. 그럼 세종에서는 이곳 수산리에 투자하시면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행운부동산입니다. 이번 물건은 세종시 연기면 수산리 땅이고요. 농림지역의 과수원인데 총 면적이 1011평, 그리고 매매가가 평당 150만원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. 수산리 지역은 수산교차로 이쪽을 통해서 진출입을 하죠. 그래서 세종시 각 생활권에서 접근하기가 용이한 지역입니다. 아울러 제2경부고속도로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인터체인지가 개통되면서 앞으로는 타 지역에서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겠죠. 주변의 호재거리라고 하면 이 지역에 84만 평의 국가산업단지가 들어가는 건, 그리고 이 지역 보통리 지역이죠. 이 보통리 지역에 수용보상이 들어가거든요. 일단은 주변 지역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수용보상이 들어가다 보니까 대토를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 국가산업단지만 보더라도 용지비로 책정된 예산액이 1조 2천억입니다. 그러면 1조 2천억에 한 3분의 1 금액인 한 4천억가량은 대토로 아마 지역 내 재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다, 그렇게 예상되어집니다. 그럼 수산리 지역을 구체적으로 보시면 이 농림지역이 그 규모가 상당히 작습니다. 요 정도 되죠, 농림지역이. 그러면 이 농림지역 저 정도 하면 한 2만 한 4, 5천 평가량 되는데, 이렇게 농림지역이 규모가 작고 하면 해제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죠. 그리고 수산리 이 농림지역에 접하고 있는 도로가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폭이 넓어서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러면 항공영상 보시면서 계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경지 정리가 된 논밭이죠. 그리고 그 위쪽으로 원형지 상태의 농지가 보이는데 그렇습니다. 세종시뿐만 아니라 전국의 농림지역들이 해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 규모가 크지 않다 보니까 그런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영상 보시면 산들이 높지가 않고 나지막하죠. 그리고 평야지대고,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개발을 할 때 아주 적합합니다. 아무래도 그 개발 비용이 적고 부담이 적다 보니까 이런 평야지대나 그런 쪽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. 이 땅 같은 경우는 지주께서 유실수도 식재해 놓았지만 야채나 그런 채소 같은 경우도 심은 게 눈에 보이네요. 또 이 지역이 수산교차로를 통해서 진입하고 하다 보니까 세종 어느 지역에서 오든지 일단은 접근하기에는 아주 좋고요. 그리고 인터체인지가 개통이 되게 되면 타 지역에서도 오기가 상당히 수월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세종시에서의 농지 투자는 이렇듯 대규모 개발지나 생활권 주변으로 하면 시행착오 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. 또 이 농지 주변 지역 노랑리만 보더라도 평당 250 전후에서 나오고 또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